동부의 플레이오프 베스트 5부터 짚어드리죠. 김주성, 허웅, 김창모, 두경민, 벤슨으로 출발하는데요. 역시 오늘 경기 김주성의 플레잉 타임이 중요해 보이는 동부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홈팀 모비스는 전준범, 밀러, 양동근, 함지훈, 이종현 선수를 출발하는데요. 등번호 32번의 이종현 선수가 자신의 우상이었던 또 다른 32번 김주성을 상대로 플레이오프 데뷔전에 나섭니다.
그렇습니다.
자, 밀러의 깔끔한 슛 성공.
어우.
2016-2017 봄 축제가 지금 막 시작됐습니다.
자, 밀러 선수가 오늘 스타트가 좋으네요.
네. 역시 밀러가 이 공격적인 부분과 수비적인 부분의 생산성도 모비스 입장에서 참 중요한 대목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동부의 첫 번째 공격은 어떨까요? 벤슨에게 두 명의 수비가 있었는데 첫 번째 슛은 빗나갔습니다.
이제 모비스 작전은 이제 함지훈 선수로 하여금 더블 팀을 계속 가고 있네요.
예. 또 한번 밀러, 김창모가 마크하고 있는데요. 두 명 사이 내줬어요. 이종현, 페인트 존 여의치 않습니다.
아,
전준범. 부상에서 복귀한 전준범 첫 번째 공격은 턴오버입니다. 3대 라운드 넘버. 김창모의 선택 오른쪽 허웅. 플레이오프의 첫 번째 득점.
좋아요.
자, 일단은 밀러와 허웅의 득점으로 양팀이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골밑에서 이종현 선수가 좀 더 자신 있게 뭐 훅슛을 한번 해볼 수도 있어요. 아, 좋아요.
아, 이종현이 앞선 실패를 만회하는 득점을 올립니다.
네. 근데 이종현 선수 장점이 저런 거란 말이죠.
예.
alley-oop이라든가 오펜시브 리바운드에 굉장히 장점이 있는 선수예요.
예. 모비스의 강점으로 또 자리 잡고 있는 이종현의 성장세고요.
아, 턴오버 나왔어요.
턴오버예요. 동부는 역시 오늘도 턴오버를 경계해야 합니다. 양동근, 함지훈, 이번엔 밀러예요. 석점 깔끔합니다.
어호, 호호.
아, 밀러의 출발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네. 저렇게 이제 스타트가 좋은 선수로 오늘 경기 이제 팀의 에이스 이후에 이제 그날 하루 미치는 선수가 나타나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죠.
근데 오늘 그게 밀러가 아닐지 모르겠네요.
네, 1쿼터부터 일단 밀러가 가장 뜨거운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대2의 스코어로 1쿼터 출발하고 있고요. 이종현을 마크, 지금 벤슨이 이겨낼까요? 실패했습니다. 또 한번 리바운드 이후에 파울, 오펜스 파울이에요.
오펜스 파울이에요. 엘보를 썼죠?
벤슨의 파울. 오늘 유작 감독이 1쿼터부터 일단 벤슨의 마크맨으로 이종현을 투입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이종현 선수가 마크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골 밑에 있는 수비 마지막 수비수가 이제 더블 팀을 가는 거죠.
예.
지금도 사실 밀러 선수가 더블 팀에 왔어야 될 부분인데 한 템포 늦었죠.
예. 벤슨의 오펜스 파울. 사실 이종현 선수가 두 팔을 쭉 뻗었을 때는 2m 23cm까지도 차지할 수 있는 기록이에요.
그렇죠.
어마어마한 높이를 자랑했던 이종현의 수비 성공이었습니다. 이종현, 밀러에게 두경민의 스틸 시도 이겨내는 밀러입니다. 바운드 패스, 그러나 흐름볼 out of bounds. 자, 플레이오프의 시작 일단은 다소 긴장감이 맴돌면서 턴오버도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양 팀 다 두 개씩 나왔어요.
예. 사실 앞서 5승 1패 정규리그. 자, 역시 모비스가 앞선 상황이고요. 이종현 선수 첫 번째 플레이오프 데뷔전의 득점 순간입니다.
저건 이제 벤스 선수가 이제 help defense를 나가기 때문에 당연히 이종현 선수 오픈이 된다는 거죠.
예. 라인 밟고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이종현이 볼을 잡습니다.
윤호영이 없는 상황 역시 김주성의 플레잉 타임이 그만큼 더욱더 중요해 보이는 동부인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전준범 2점 시도, TV 시도 이종현 탭 아웃.
어우.
자, 벤슨이 이번엔 이종현에게 승리를 거둡니다.
이제 저런 거는 밖으로 뒤쪽으로 툭 길게 쳐내면은 그건 뭐 우리 팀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리바운드가 될 수 있었는데 말이죠.
<laughs> 예. 네, 지금 시작부터 벤슨과 이종현 높이 싸움이 치열하고요. 김주성 부드러운 동작 그러나 빗나갑니다. 자, 리바운드 양동근 살려내는 전준범입니다. 전준범의 복귀로 이제는 완전체가 된 모비스, 그리고 모비스의 심장이 석점포를 가동합니다.
어우, 좋아요. 네. 자, 기술 3점이 하나 터졌어요. 네.
양동근의 석점포가 터지자 김영만 감독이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뭐 스타트가 굉장히 지금 모비스는 굉장히 좋았고요.
예.
반면 이제 동부는 굉장히 좀 저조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양동근의 이번 플레이오프 첫 득점은 석점포였습니다.
이제 이런 게 이제 홈코트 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예. 자, 양동근 선수의 석점포 또 함께하는 함지훈 선수, 이 선수들이 바로 반지의 제왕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박신영 아나운서 관련 소식 준비했습니다.
Do we know who we are? We are legend. 오늘 경기 전 울산 동천체육관에 울려 퍼진 소리입니다. 이렇게 울산 모비스가 레전드로 꼽힐 수 있는 그 중심에는 양동근 선수와 함지훈 선수가 있죠. 이 두 선수에게 플레이오프 개인의 노하우를 좀 알려달라고 물어봤는데요. 두 선수 모두 분위기를 꼽았습니다. 이 분위기가 한 경기에 따라서 급격하게 고조될 수도 또 다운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매 경기 매 경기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플레이오프 때는 긴장감도 더욱더 고조되고 또 이 집중도 차이가 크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긴장감마저도 즐기게 된다고 합니다. 어린 선수들이 이런 긴장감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한 두 선수였는데요. 어떻게 됐던 이번 플레이오프 성적뿐만 아니라 이 경험이 내년에 우리 팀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한 두 선수였습니다. 과연 울산 모비스 선수들 오늘 이 긴장감을 즐길 수 있을까요?
네, 박신영 아나운서 고맙습니다. 자, 미디어데이 때는 양동근 선수가 즐겨야 한다는 이야기를 또 한번 해줬었고요. 오늘도 유작 감독이 경기 전에 그런 부분들 자신들의 가장 강점으로 꼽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 뭐 사실 노련하잖아요. 양동근 선수, 함지훈 선수는 그만큼 플레이오프를 많이 뛰어봤기 때문에 굉장히 노련합니다.
<laughs> 그렇죠. 예.
사실 이제 반면 그 동부에는 김주성 선수만 거의 노련하고 사실 허웅 선수나 두경민 선수는 조금은 아직 경험 면에서는 뒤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죠.
예. 허웅 선수도 역시 이제 세 번째 플레이오프를 맞이하고 있고요. 두경민 턴오버예요.
아, 또 턴오버 나왔어요.
1쿼터 3개째 턴오버 동부. 오른쪽 양동근 빠른 패스와 레이업 실패. 다시 리바운드 밀러입니다. 자, 지공 전환.
자, 함지훈이 자리 잡는데 김주성이 마크하고 있습니다. 이종현 먼 거리 2점 실패합니다. 리바운드 등 김주성과 이종현 충돌이 있었는데
저건 이종현 선수가 실수하고 안 들어간 걸 본인이 제일 먼저 알기 때문에 뛰어들어가서 그 볼을 살려냈어요.
예, 32대 32 바로 이 같은 등번호의 두 빅 맨의 맞대결이 펼쳐지고 있고요. 자신의 우상이었던 김주성과 또 맞대결을 펼치는 이종현 선수입니다.
또 이종현 선수는 김주성 선수 플레이하면 그걸 보고 이제 잘한 선수니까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등번호 32번을 달았다고 밝혀졌던 이종현 선수였고요. 스텝 백 양동근 2점, 집중력이 뛰어납니다.
아, 좋네요. 네. 저런 게 이제 여유 아니겠습니까?
예. 벌써 6번째 우승 반지를 노리고 있는 베테랑 양동근 선수고요. 12대 2 10점 차로 벌어져 있습니다. 로드 벤슨, 이종현의 수비, post up, two-hand.
지금 재밌는 건 말이죠. 로드 벤슨 선수가
예.
정규리그 내내 오른쪽만 했는데 지금 처음으로 이제 완전 오른쪽을 막으니까 왼쪽으로 돌아섰어요.
<laughs> 네. 그렇네요. 앞서 마지막 6라운드 맞대결에서 그 점을 간파당했던 상황이 있었는데요.
재밌는 게 하나 나왔네요. 네.
휘슬이 울렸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저 선수가 저걸 이렇게 빠른 시일에 적응이 됐다는 건 아닌데 많은 준비를 했을 겁니다.
예.
왼쪽으로 돌아서는 게.
아, 그 준비한 결과물이군요.
그렇습니다.
역시 이종현 선수는 벤슨의 오른쪽 공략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이때까지 뭐 정규리그까지 계속 오른쪽만 고집을 했으니까 말이죠.
예, 오늘 남은 시간 또 어떤 승부가 이어질지 흥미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함지훈. 아, 스틸 두경민.
아, 턴오버 나왔어요.
Speed up, speed up, 레이업 성공. 직접 마무리 짓는 두경민 선수입니다. 역시 앞선에서 두경민과 허웅의 이런 어떤 운동신경과 스피드 또 폭발적인 움직임 자체가 장점이 될 수 있는 동부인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 젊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패스가 좋았네.
전준범 살려냈어요.
<laughs>
이동하면서 2점 빗나갑니다. 천천히 하프코트를 건너는 두경민 선수입니다. 전준범은 아직 두 번의 야투 시도가 있었지만 득점을 올리지 못했고요. 김주성. 수비가 타이트합니다. 전준범. 골밑 투입. 벤슨 패스아웃. 그러나 또 하나의 턴오버가 쌓여가는 동부입니다.
그렇죠. 지금은 이제 절대 수비를 벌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벤 선수가 볼 처리를 좀 빨리 해야 될 필요성이 있죠.
예, 정규리그에서도 벤슨에게 투입된 이후에 사실 스틸을 많이 당했던 벤슨과 동부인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one 드리블 할 때 저 팀이 더블 팀이 올 때 볼을 빨리 내줘야 밖에서 오픈 찬스가 난단 말이에요.
예, 움직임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냈던 로드 벤슨입니다. 벤슨도 사실 모비스에게 퇴출당하면서 이 불명예스러운 순간도 있었고요. 그러면서 모비스는 더욱더 의욕을 되새겼던 상황이에요.
아, 좋아요.
골밑 자유투 2개.
김주성의 파울로 함지훈이 자유투 2개를 얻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종현 선수가 당연히 치고 들어가면 벤 선수가 나오니까 그걸 이제 함지훈 선수 봐줬네요.
예. 예. 양동근 선수가 우승 반지 5개를 소유하고 있고요. 함지훈 선수도 우승 반지를 4개나 차지했어요. <laughs> 네. 그리고 이종현 선수가 플레이오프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오늘 경기.
이 경기 뭐 똑같은 프로 생활 하면서도 우승 반지가 하나도 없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은 저렇게 뭐 5개, 4개 가진 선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이른바 KBL 버전 반지의 제왕들이 또 하나의 반지 수집을 <laughs> 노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함지훈 시즌 자유투 성공률은 76.8%. 자, 플레이오프 2개의 자유투는 모두 성공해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큰 경기일수록 자유투의 중요성이 이제 또 부각됩니다.
예. 유작 감독도 여전히 이 1차전에 대한 중요성이 드러나는 표정이었고요. 전준범의 파울이었습니다.
유작 감독은 굉장히 뭐 노련하고 경험이 많으니까 뭐 흔들리고 그러진 않아요.
예. 그렇죠. 반면 김영만 감독은 이제 플레이오프 경기는 13번째 경기를 치릅니다.
네,
앞선 플레이오프는 3승 9패를 기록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김영만 감독은 조금 조급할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은 뭐 정규리그에서 1승 5패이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되죠. 근데 지금 1쿼터 스타트 좀 안 좋으니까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에요.
예. 자, 맥키네스의 투입 시기도 상당히 또 <laughs> 궁금해지는 동부예요. 두경민, 벤슨에게 오른쪽으로 이동 여의치 않습니다. 김창모. 자, 시간을 체크하고 패스를 건넸어요. 로드 벤슨 bank shot in and out.
아하.
리바운드 전준범입니다. 14대 6 여전히 홈팀 모비스가 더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고요. 밀러 간결한 패스 흐름볼 마지막 터치는 벤슨입니다.
지금도 이제 밀러 선수는 벤 선수가 블로킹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단 말이에요.
예. 자, 허버트 힐도 이제 서서히 몸을 풀기 시작하는 모습 투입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렇죠?
밀러 선수 오늘도 자신의 눈 크기를 좀 부각시켜주면서 열심히 <laughs> 뛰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번엔 뭐 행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뭐 턴오버가 나올 뻔했습니다.
예, 동부의 맥키네스가 투입됐습니다. 양동근. 아, 지금은 두경민의 파울이에요. 슛 동작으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아하, 지금은 슛동작인데요.
네. 자, 글쎄 항의하는 모비스 선수들입니다.
아하.
슛 동작 인정되지 않았군요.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볼까요? 아, 진짜 뭐 미리 파울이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예.
네.
이렇게 되면 두경민도 첫 번째 개인 반칙. 원주 동부는 이 파울로 팀 파울이 걸렸습니다. 자, 다시 공격을 준비하는 울산 모비스. 이종현, 전준범, 석점 시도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자, 마지막 터치는 김주성 선수입니다.
아하. 이게 또 저런 행운까지 모비스가 가져가네요.
예, 동부가 14리 공격권을 되찾아오지 못하고 있고요.
그렇죠?
김영환 감독이 김창모를 대신해서 서민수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역시 윤호영을 대신한 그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카드 중에는 김창모뿐만 아니라 서민수 카드, 한정원 카드가 있겠고요.
지금 리바운드 때문에 이제 김영훈 감독은 높이를 좀 보강한 것 같습니다.
예. 리바운드 1쿼터는 6대4 모비스가 3개를 더 차지하고 있습니다. 양동근이 빠르게 돌아나오고 있고요. 함지훈 양동근에게 전준범이 움직입니다. 비하인드 백 드리블 양동근, shot clock 5초. 두경민의 수비, 양동근 시간을 확인한 채 슛을 쏴봤지만 빗나갑니다.
<laughs>
하지만 고개를 끄덕끄덕 해주고 있는 유재학 감독의 모습이 있었어요.
저거는 이제 양동근 선수가 시간을 다 활용을 했는데 그거 시간 가는 걸 알고 던졌단 말이에요.
예.
몸이 이제 무너져도 그러니까 그런 걸 인정을 한다는 얘기죠.
예. 동부의 공격은 어떨까요? 두경민의 패스는 또 하나의 턴오버.
아하, 또 턴오버요.
밀러, 전준범, 그리고 지금은 reverse layup을 시도했는데 가로막혔습니다.
지금은 말이죠. 전준범 선수가 김주영 선수를 의식하고 reverse layup을 했는데 김주영 선수 그걸 의식하고 block을 했네요. 지금 보세요.
예. 베테랑의 관록이 드러난 순간입니다.
그러죠? <laughs>
자, 두 선수의 수비 방해, 서민수의 높이도 도움이 됐고요.
서민수도 있었죠.
네.
네.
아쉬워하는 전준범. 자, 모비스 선수 교체를 준비합니다.
자, 이대성 선수하고 김호범 선수.
예.
사실 이제 전준범 선수는 유재학 감독이 이제 그동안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첫 베스트 5를 기용을 했단 말이에요.
예.
이제 그건 이제 기를 좀 살려주는 입장에서 했는데 아직까지는 슛이 안 터지고 있어요.
네. 일단은 김효범 선수와 이대성이 대신 투입이 됐습니다. 1쿼터 2분 55초 남았고요. 네이트 밀러 2점 짧았어요. 탭 아웃. 다시 모비스의 공격권. 일단 초반 집중력은 모비스가 더 뛰어나 보입니다.
그렇죠?
노룩패스 골밑 쳐내는 과정인데 파울콜. 자, 지금 박병우 선수도 이제 올 시즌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첫 경기에 나서고 있는데요.
박병호 선수죠. 네. 들어와 있죠?
파울이 지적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팀 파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네.
근데 문제는 네이트 밀러 선수가 들어올 때 도움 수비에 나갈 때 이제 이종현 선수는 받아 먹어야 되는데 지금 또 반템포가 좀 늦었어요.
예, 초반 밀러가 1쿼터에만 5득점과 함께 하나의 스틸, 하나의 리바운드를 기록해주고 있고요. 이제는 이종현 선수가 자유투 라인에 서 있습니다. 첫 번째 자유투 짧았습니다. 사실 김주성 선수가 데뷔를 했을 때 데뷔 시즌 플레이오프 6강에서 모비스를 제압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제는 이종현이 데뷔 시즌에 이런 입장이 됐습니다.
똑같은 입장이 바뀌었죠.
<laughs> 네. 두 번째 자유투는 성공. 시즌 자유투 성공률은 67.7%였는데 오늘은 50%로 출발합니다. 자, 그런데 동부가 여전히 6득점에 그쳐 있어요. 15대 6의 스코어. 맥키네스가 처음으로 볼을 잡습니다. 공격 시도 밀고 들어가는데 흐름볼 다시 잡아냈습니다. Block shot 이종현.
아, 좋아요. 뭐 저런 게 이종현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루키가 플레이오프 첫 블락슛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밀러의 레이업 불발, 다시 한번 리바운드 함지훈 펌프 페이크 이후에 2점, 자유투 2개.
이제 저런 게 밀러 선수, 함지훈 선수의 노련함이란 말이에요.
예. 이미 한 손은 우승 반지로 가득 채울 수 있을 정도 4개의 우승 반지를 가졌고요. 이종현의 플레이오프 데뷔전 block shot입니다. 이런 높이가 모비스에게 더욱더 든든한 힘이 되어줬던 이제 시즌 후반기였고요. 맥키네스가 첫 번째 득점을 노려봤는데 여의치가 않았어요. 이종현 선수의 블록슛 역시 올 시즌 이제 힐이 가세하면서 모비스의 이 높이도 동부산성 못지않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이종현 선수가 조금 뭐 바꿔달라는 콜이 있었는데 지금 타이밍을 좀 놓쳤어요.
예. 예.
지금 그래서 지금 이제 free throw를 하나를 쏘고 바꿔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함지훈 첫 번째 자유투 성공합니다. 자, 유재학 감독도 이제 김수찬 선수를 준비시키고 있고요. 많은 땀을 초반부터 흘리고 있는 루키 이종현 선수입니다.
그렇죠.
신인왕을 강상재 선수가 차지했지만 역시 자격 요건이 되지 않아서 그 후보가 되지 못했던 이종현 선수인데요. 두 번째 자유투도 성공해내는 함지훈 선수입니다.
자, 김수찬 선수하고 이종현 선수 바꿔주죠.
예. 자, 이제 김수찬이 코트로 들어오고 있는 모비스, 이종현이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이종현 선수는 1쿼터 나와가지고 말이죠.
예.
자기 득점, 뭐 로드벤 선수 최상 잘 맞춰주고 또 맥키네스 선수 block shot 다 해주고 자기 걸 다 해주고 들어갔네요.
그렇죠. 예, 3득점과 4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한 이종현입니다. 스틸 시도 허웅이 살려냅니다. 이제 shot clock 한 자리. 이대성의 수비 타이트합니다. 파울. 이대성의 파울, 홈팬들도 함께 아쉬워합니다. 첫 번째 개인 반칙 이대성. 모비스는 아직 팀 파울 여유가 있습니다. 두 개째고요. 자, 유재학 감독이 웃으면서 일단 항의를 이렇게 <laughs> 가볍게 해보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그런 얘기인데 저렇게 안 하면 어떻게 수비하느냐 이런 얘기죠.
<laughs> 네.
근데 너무 손을 이제 과다하게 되면 파울이 나오죠.
박병우. 예. 박병우 선수 몸 상태가 한 70%라고 하는데요.
턴오버가 또 나왔어요.
턴오버입니다. 김효범. 17대6 앞서 있는 모비스의 공격 힐이에요. 페인트 존에서 2점 성공.
아, 좋아요.
역시나 높은 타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그 높이에서 취약점을 힐 허버트리 선수를 보강하면서 그 좀 해소가 됐습니다.
예. 힐과 이종현 선수의 시너지 효과도 역시 모비스의 강점이 되겠고요. 베이스라인 타고 나오는 허웅, 박병우에게 펌프 페이크 이대성을 속였습니다. 파고들면서 힐도 속였어요.
아, 좋아요.
침착하게 2점 박병우입니다.
아하, 이제 제대하고 첫 득점을 하죠.
예. 자, 뛰는 플레이는 많이 연습을 하지 못했지만은 일단 뭐 밸런스 운동이나 슈팅 훈련 위주로 오늘 경기 준비했다고 하고요.
뭐 박병호 선수는 뭐 3점슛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예.
군 전역 이후 플레이오프를 통해 첫 경기에 나서고 있는 박경호 선수 득점이었습니다. 이대성 역시 군 전역 이후의 플레이오프인데 짧았어요. 함지훈 골밑 허버트 힐 2점 시도 실패합니다.
저거는 허버트 선수가 피하면서 쏘지 말고 맥키네스 선수 붙여서 파울을 유도할 수 있는 부분인데 말이죠.
예, 동부는 1쿼터 8득점 모두 2점 슛이었습니다. 슛 동작 2점 파울. 자, 일단은 슛을 성공한 김주성 선수는 아쉬워하고 있고요. 지금은 허버트 힐이 아닌 김수찬 선수의 첫 번째 개인 반칙입니다.
네, 김찬 선수 파울이죠.
앞서 허버트 힐, 맥키네스가 앞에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도 높은 타점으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뭐 허버트 힐 선수의 장점이 골밑에 이제 훅 샷이거든 말이에요.
예.
네.
19대 8, 이제 1쿼터는 51초 남았고요. 김주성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맥키네스에게 힐 앞에서는 어떤 모습일까? 뒤쪽에서 함지훈의 block shot!
자, 저러면 이제 맥키네스 선수가 굉장히 깝깝하게 느낄 거란 말이에요.
두 차례나 가로막힌 맥키네스입니다.
네.
함지훈 정면 김효범 스크린 받고 다시 외곽으로 허버트 힐까지 전달됩니다.
자, 동부는 지역방으로 바꿨단 말이에요.
김수찬 그러나 맥키네스 스틸.
아, 지금은 이대성 선수가 밖에 비었는데 말이죠.
예, 맥키네스 직접 레이업 성공.
못 봤죠? 네.
플레이오프 첫 득점을 기록하는 순간입니다. 자, 이 득점을 어렵게 10득점에 올라선 동부였습니다.
그렇죠.
Shot clock 멈춰서 game clock 9초. 자, one shot 플레이를 준비하는 모비스인데요. 이대성 파고들면서 레이업 성공!
와, 이대성 선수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요.
예. 자, 그리고 흐름볼이에요.
<laughs> 또 턴오버가 나왔어.
그대로 시간이 모두 흘렀습니다. 1쿼터는 21대 10. 홈팀 모비스의 출발이 더 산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뭐 홈코트 2점을 살린 모비스가 야투에서도 굉장히 정확성을 보인 모비스가 9점이나 앞서났어요.
예, 4위 모비스가 1쿼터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두 팀의 2쿼터 승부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